야곱에서 이스라엘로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전, 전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 우리 어, 아침이지만은 찬송 한잔 하고 하겠습니다. 우리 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사백구십일 장 일 절만 하겠습니다. 일 절만. 사백구십일 장 일 절. 조금 더 늦춰가지고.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오. 오랜만에 하시겠습니다. 내 주여, 내 주여 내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할렐루야. 여기 계신 모든 장로님들, 권사님들을 우리는 저곳을 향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는 자들입니다. 가다가 중도에 포기하지 마시고 낭망하지 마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어떤 환난도 어떤 고난도 어떤 역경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 있는 장로님들 다 되시기를 바라고 권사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제가 제언하고 싶은 것은 사도행전 구 장 말씀 보게 되면은요, 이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정오쯤 되어 강력한 빛을 통해서 눈이 멀어버렸을 때에 아나니아, 그 당시에 있었던 아나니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에게 가서 안수하라 했습니다. 안수할 때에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졌다라고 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든 장로님들, 권사님들, 이 시간 내가 안고 있는 고정된 관념들, 잘못된 생각들 말씀 속에 거하면서 모든 것이 떠나가게 되고 복음의 새로운 세계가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덮고 있었던 그 수건들 바울은요, 이걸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복음의 세계가 열린다는 것인데, 우리 너무 잘 알지만은 야곱에 대한 말씀의 은혜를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요, 야곱이, 야곱을 통해서요, 우리 인생의 여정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을 사용하시는가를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야곱의 인생의 풍운한 인생 야곱에 대해서는 말씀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인생 살아가면서 어느 순간에 예수를 만나게 되는데, 말씀에 보니까 오늘 이십사 절에 그, 그 밤에 라고 하게 되죠. 야곱은 형 에서가 자기 생명을 노리고 온다는 이 사백 명의 군사를 거들고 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사람들을 앞서 보내게 되고, 그리고 예물을 통해서 내가 형 에서의 감정을 푼 후에 내가 그를 대면해라 하게 되고, 그리고 자기 식솔들을 한 떼 두 떼로 나누어서 이제 한 떼를 치면 나는 한 떼를 가지고 도망하겠다고 하는 자기 생각 속에 빠진 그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이 관철되지 못하고 이행되지 못하고 있을 때에 오늘 삼십이 장 말씀을 보게 되면요, 야곱이 홀로 남았더니라고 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믿음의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권사님들, 때로 인생 살다 보게 되면 내가 고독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나에게도 어둠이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괴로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눈물을 흘려야만 할, 할 그때가 있는데, 그때는 뭐냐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그때는, 그때임을 안다면은 우리는 낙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을 증거하는 것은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간 참여하는 우리 모든 장로님들, 권사님들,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내 힘만 의지하고 나갈 때는 마귀와 싸워 질 수밖에 없지만은 주님 의지하고 발걸음 옮겨 나가게 되면 승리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야곱에 대한 인생의 여정 가운데 있었던 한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야곱이 가는 곳곳마다, 제가 말이 좀 빠릅니까? 좀 천천히 할까요, 그러면? 천천히 하겠습니다. 그러면 야곱이 가는 곳곳마다 지명이 변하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게 되면은 루스 땅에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되고 음성을 듣게 되고, 그리고 발걸음 옮기는 가운데 야곱이 자기가 돌베개 하였던 것을 기둥을 세워 거기에 기름을 붓고 이것은 벳엘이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얍복강에 이르렀을 때에 이 야곱이요 그 사람을 만난 이후에 말씀에 있, 본문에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브니엘이라 하였더라. 하나님의 얼굴이라 하였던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가는 곳곳마다 지명이 변화되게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된 것은 뭐냐 하게 되면은 그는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로 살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하면서요, 때로는 숨막히는 아픔이 있게 되고 밤잠을 설칠 때가 있는데, 내가 남 모르게 눈물을 훔칠 때가 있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을 만나야만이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삭을 보십시오. 야곱, 야곱의 아버지 이삭을 보십시오. 창세기 말씀 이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은 이 문제가 있을 때 이 이삭은요, 자기 아버지 고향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라고 하게 됩니다. 결국 이 야곱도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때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 보게 되면 베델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러나 보게 되면은 창세기 말씀 속에서 야곱이 브엘세바를 따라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라고 하게 되죠. 우리 믿음의 생활은 올라가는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올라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요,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주님 만나게 되면 주님이 내 인생길을 인도해 나가실 것이고, 주님이 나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나와 함께 하셔서 믿음으로 승리의 깃발을 세우실 수 있도록 여호와 니시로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게 야곱의 여정이요, 우리 인생의 믿음의 여정을 볼 수 있습니다. 보게 되면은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라고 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다가왔어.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제는 이스라엘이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도 야곱이 그 사람 만나 씨름하다가로 했는데, 씨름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야곱과 신과 인간의 씨름이 아니요. 그 말씀의 진정한 내용의 말씀은 뭐냐 하게 되면은 호세아 십이 장 사 절 말씀 보게 되면 천사와 겨루어 이기었고 간구하여 이겼다는 거예요. 기도하여 이겼다는 거예요. 그 씨름이 뭐냐 하게 되면은 결국은 야곱의 씨름은 야곱의 철저한 자기 신앙의 기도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인 거예요. 호세아 십이 장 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 야곱이 울면서 간구했더라고 했습니다. 베델에서 그를 만나게 된다. 엘베델에서 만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자기를 나타내실 때 어떻게 나타내시느냐? 나는 만군의 여호와라고 이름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참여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믿음을 생활하면서 우리는요, 믿음 안에 기도하게 되면 모든 문제는 주님께서 해결해 나가시는 겁니다. 네. 기도하지 않게 되면 내 문제 내가 안고 가지만은 기도하게 되면 내 문제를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여러분들 믿음 안에서 기도하라는 것은 뭔지 하게 되면 이렇게 기도해야만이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서 인생의 새로운 역사 만들어 나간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러게 이 야곱은 천사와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더니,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이름을 묻는 야곱에게 오늘 본문에는 없습니다만 호세아 십이 장 오 절에서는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게 됩니다. 체바오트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는 누구와 싸워서 이길 수 있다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칭호 중에 한 칭호인데, 오늘 이 시간 참여한 이 평창에 와서 수련에 동참하신 모든 장로님들, 모든 권사님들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서 모든 악한 영들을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 문제를 삼킬 수 있는 능력의 우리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리아가 잉태했을 때 하나님께 찬송할 때 그렇게 찬송하게 됩니다. 능하신 이가 내게 큰 은혜를 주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일 장 사십구 절에 보게 되면요. 오늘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로서 할 수 있는 것이 있지만은 나로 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은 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은 능하신 이가 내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이 나는 모든 능한 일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는요 전능자입니다. 여호와는 나에게 있어서 체바오트 여호와가 되어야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야곱의 생애를 보게 되면은 그가 육의 사람 야곱으로 있을 때는 속고 속이는 삶을 통해서 자기 재물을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는 부모를, 부모를 떠나가게 되고 형제를 떠나갔습니다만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이하를 통해서 이 육의 사람 야곱이 영의 사람 이스라엘 될 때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 자녀들에게 그가 속임을 당했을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은요 요셉이라는 임, 걸출한 인물을 세워가지고 인도해 나가시는데 애굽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고센 땅에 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애굽 전역에 우방이 있게 되고 애굽 전역에 파리 재앙이 있을 때 고센 땅에는 없었더라 하게 되는 것은 뭐냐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야곱을 인도하시는, 인도하시는 능력 가운데 한 모습을 보여주는 자명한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를 믿게 되면은 육의 사람으로 교회를 출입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하게 되면 내가 영의 사람으로 출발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추격하는 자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 보호하시고 호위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왜 내 문제를 안고 자꾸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십일 장 십팔 절 말씀, 이십팔 절 말씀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했습니다. 내 짐을 내가 안고 가는 것이 아니고 이거는 미련한 것입니다. 내 문제 어떤 문제든지 부부간의 문제든지 자녀 문제든지 간에 고부간의 문제든지 간에 아니면 이웃간에 아니면 친척간의 문제든지 간에 어떤 문제든지 주님께 맡겨놓고 주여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이사야서 삼십팔 장 오 절 말씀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히스기야의 소리를 들으시고 내가 네 눈물을 보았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 주님 전에 올라와서 눈물의 기도를 드린 적이 있습니까? 애통해 본 적이 있습니까? 주님 앞에 간구하여 정말 야곱이 그 사람을 붙잡고, 이 붙잡고는 헬라의 데코마입니다. 놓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붙잡고 늘어졌다는 거예요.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가게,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말씀은 뭡니까? 이미 야곱은 밧단 아람에서 이십일 년 동안 생활하는 가운데 많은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형 에서를 위해서 오백십 마리의 어떤 소와 양과 모든 나귀들을 준비할 정도가 되었다면 자기 식솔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재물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요, 얍복강에서 내게 축복하지 아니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물질적인 축복이 아니에요. 영적인 복을 내게 달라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네 영혼이 잘 되면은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든 장로님들과 모든 우리 권사님들, 우리 영혼이 잘 되면은 범사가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인도해 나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는 다 뭐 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내가 오늘 무엇을 먹어야 될까? 입을, 입어야 될까? 마셔야 될까? 어디에 내가 살아야 될 것인가? 그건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욥기서 말씀 보게 되면 그가 나의 갈 길을 아시나니, 우리 하나님 다 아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근본 수리를 통해서 여러분요, 이 학개서 일, 일, 이 장 이십, 십구 절, 이십, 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은요, 성전 지대를 쌓던 날에 십팔 절, 십구 절에 보게 되면요, 네게 무엇, 무엇이 있었느냐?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오늘부터 네게 복을 내리라 했습니다. 이, 이 평창에 오셔가지고 이해준 장로님 회장이신데 이 회기가 끝난 이 순간이 아니고 이 순간부터 우리 모든 회원들이 지금부터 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건 하나님의 약속인 거예요. 약속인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복을 통해서 약속하셨는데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가 이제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노라 하시면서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겠고라고 하게 됩니다. 그 복이 뭡니까? 물질의 복? 아닙니다. 권력의 복? 아닙니다. 그 기이한 incredible blessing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 속에서 주어지는 그 순간 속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독특한 기이한 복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또 이삭에게 주신 말씀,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라고 하게 됩니다. 야곱 역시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는 길에 함께 하심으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결국 창세기 삼십삼 장에서 그 사람을 만난 야곱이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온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환도뼈를 부러뜨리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인간 육성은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의 방법은 다 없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환도뼈가 부러지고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되면 동토 올 때에 야곱이 건너, 얍복강을 건너가는데 이 환도뼈가 일어나서 절름거렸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형 에서를 만나게 됩니다. 형 에서를 만났을 때 어떻게 만납니까? 형 에서가 야곱을 보는 그 순간 야곱이 아니고 누구를 본 거예요? 이스라엘을 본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육의 사람으로 나가게 되면 내 원수 대적이 내 육의 사람으로 보고 내, 나와 싸우기를 원하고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영의 사람으로 나가게 되면 내, 내와 원수가 되었던 자들이 내게 화친을 청하기 위해서 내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인 겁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형 에서 앞으로 갔을 때에 형 에서가 아무리 봐도 야곱이 아니고 야곱은 야곱인데 야곱의, 야곱의 모양으로 본 것이 아니고 누구로 본 거예요? 이스라엘로 보았기 때문에 형제간의 상봉을 하게 되고 평화의 기쁨을 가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를 만나서 믿음의 인생 열어가는 가운데 때로는 눈물이 있습니다. 예수 만나서 고통을 안고 일 년 세월 보내고 십 년 세월 보내면서 하나님만은 나는 왜 이렇게 응답이 없습니까? 라고 하나님 때로는 원망 아닌 원망을 할 때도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자녀 삼으셨고 백성 삼으셨기 때문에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다 시험하신 이후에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이하 말씀 보게 되면요, 그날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뭐예요? 너는 저 모리아산에 가서 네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거예요. 모든 것 다 시험하신 이후에 이 아브라함이 창세기 이십일 장 마지막 절 보게 되면은 브엘세바에서 에셀나무를 심었더라. 에셀나무가 뭡니까? 하나님의 도움으로 지금 내가 여기 왔다는 거예요. 에벤에셀. 하나님의 도움으로 지금 여기 왔다는 그런 신앙의 어떤 자기적인 확정을 가지고 에셀나무를 심은 이후에 오늘 말씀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보게 되면 그날 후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아들들 네 딸들은 하늘의 별과 그리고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만들 것이라고 하는 말씀에 대한 축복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원하옵기는 우리 금번 평창 수련회 우리 뭐 서울 서북 지역 장로님들 모여가지고 수련하고 있는데 오신 분들은 믿음 안에 옆에 분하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고 내 사랑이 하나님 앞에 있다면 믿음 안에 거룩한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야곱이 이후에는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삼십삼 장에 여러분요, 이 야곱이 돌아와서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제단을 쌓는데 그 제단의 진정한 의미는 자기 중심의 제단이었던 거예요. 엘엘로헤 이스라엘. 그리고 또 삼십 말씀 사 장에 보게 되면은 레아가 낳은 딸 중에 디나가 있었는데 그가 세겜 여자들을 보기 위해서 갔다가 강간을 당해버립니다. 이제 야곱의 가정은 위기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들이 야곱의 가정을 없이 하기 위해서 다가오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그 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어디로 가라? 베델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베델로. 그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 있을 때에 오늘 이 베델이 어떤 곳이라 했어요? 하나님의 집이었잖아요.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집을 찾아야 됩니다. 돈 많은 자를 찾을 필요도 없고 권세 있는 자를 찾을 필요도 없고 능력 있는 사람을 찾을 필요도 없이 우리는 베델로 올라가라, 하나님의 집을 찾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고 응답의 역사가 교회를 통해서 증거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걸 알겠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삼 장 십 절 말씀 보게 되면 교회로 말미암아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교회가 얼마나 영적인 기능이 능력이 있는지 모릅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교회로 말미암아. 그리고 오늘 교회가 세워진 것은 두 가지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담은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은혜를 오늘 교회를 통해서 나타내 보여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보게 되면 이 귀한 일들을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교회 또 한 가지 모습은 뭐냐? 교회를 바라볼 때 인간적인 방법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이 교회는 교회는 그의 몸이니라고 했는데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서 귀한 생명의 십자가를 지시고 고통의 은혜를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셔야만 합니다만 그러나 생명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뭐예요? 교회 출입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게 여러분들 믿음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자라 했습니다. 교회는요, 그래서 역대, 역대적으로 보게 되면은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무슨 말이에요? 저희 교회가요. 저희 교회가 참 제가 처음에 서울에 있다가 대구로 내려갔을 때 교인이 막 차라리에서 폭발적인 부흥을 일으켜 주십니다. 폭발적인 부흥을 일으켜 주니까요. 노회에 있는 목사들 이 서너 명이요, 시기가 생기거든. 시기가 생겨요. 그때도 제가 남전도회하고 장로회하고 많이 강의를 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는 제이모 목사가 있어요. 하는 말이 뭐냐 하게 되면요, 나는 박사를 가졌는데 전승덕 목사는 박사학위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요, 뭐냐 하게 되면 하나님은 모든 소리를 다 듣고 계시는 거예요. 다 듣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요, 필요할 때 걸림돌 된 엉겅퀴 가시와 같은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정리를 다 해버리시더라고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모든 대화에 말없이 듣고 계시는 이시요, 일을 진행하여 나가시는 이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 말씀, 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럼 어떻게 우리가 방자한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면 우리는 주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우리 평창 우리 근본 수련회 오신 장로님들, 권사님들 믿음 안에 말씀 부여잡고 믿음으로 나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부여잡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운데는 믿음이 결부가 되게 되면은 하나가 되게 되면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음이니 이 말씀이 믿는 자 가운데 뭐 한다는 거예요? 역사한다는 거예요. 말씀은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한다. 여러분들 이 시간도 말씀을 믿지 아니하게 되면은 말씀은 내가 품었습니다만은 그냥 품고만 있는 거예요.
품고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말씀을 품었기 때문에 여러분의 믿음과 결부시켜 나가게 되면 위대한 역사는 나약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의 형편을 따지지 않습니다. 인물 조건 나쁨을 따지지 않습니다. 키가 크고 작음을 따지지 않습니다. 학벌을 따지지 않습니다. 주의 손에 붙잡혔느냐, 사로잡혀 살아가느냐, 믿음 생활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이지, 내가 학벌이 있기 때문에 내 나는 정말 뭐 금수저 집에서 태어났다, 이것을 통해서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가장 연약한 자를 들어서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 일 장 말씀 보게 되면요, 가장 연약한 자, 정말 힘든 자, 어려운 자, 병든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는 말씀을 주시고 있는 거예요. 이왕 여러분들 이 평창 수련회 오셨으니까 남은 시간은 제가 볼 때는 세 시간, 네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또 시간은 늦, 늦, 늦지 않습니다. 말씀 위에 자꾸 주여, 내가 근본 수련회, 수양회가 아닙니다. 수련회 동참이기 때문에 말씀 위에 자꾸 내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여러분의 각오와 결심과 판단이 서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서 구 장 말씀 보게 되면 다니엘의 기도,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기도를 시작할 즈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기도가 시작될 때 하나님께서는요, 하늘을 여시고 기도를 응답하셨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좋은 믿음의 결과가 있게 되고 우리 인생의 노년은 예수 안에서 행복해 할 수 있는, 어떤 분들은 보게 되면요, 자식들을 다 잘못 둬가지고요, 노년에 아버지 내가 사업을 하는데 돈 좀 주십시오, 어머니 날 돈 좀 주십시오, 땅 팔아 집 팔아 다 줬는데 갈 것 없어. 여러분 티비 보셨잖아요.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요, 그 아들 아파트 사는 데 가서 시위하면서 학성기로 아들 돈 내놔라 돈 내놔라 하는 그런 여러분들 보셨죠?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요, 세상에 믿을 사람은요, 누가밖에 없어요? 우리 주님밖에 없는 거예요. 자식들 믿었다가 죽게 되면요, 공부 가르쳐주는 것으로 끝내야 됩니다. 자생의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야지. 우리 인생 가운데 보게 되면요, 다섯 가지 인생이 있는데 하나는 뭐냐, 유생 인생입니다. 놀고 그냥 빌빌 놀면서 살아가는 인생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기생 인생입니다. 남에게 붙어먹고 사는 인생입니다. 아이고, 돈 천 원만, 이천 원만 좀 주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기생 인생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탈생 인생입니다. 남의 것을 뺏어서 먹고 사는 인생들, 사기쳐서 먹고 사는 인생들, 탈생 인생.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자생 인생입니다. 자기가 노력하고 수고해서 얻은 것을 가지고 누리며 사는 믿음의 생, 믿음의 생활이 아니고 일반적인 삶이 있습니다. 자생 인생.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거기 위에다가 한 가지 더 붙인데 그게 뭐냐면 중생 인생입니다. 중생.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인생이 되어서 이제 믿음 안에서 내 모든 것 가슴 열어 줄지라도 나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한 다윗처럼 그런 믿음의 아름다운 신생의 은생, 중생의 은생의 능력을 가지고 산다면 이것은 믿음 안에서 우리가 받은 이 땅의 축복이요 하늘나라의 영광이 그냥 보장된 은혜로운 삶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비는 이 시간 참여하는 우리 모든 장로님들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인사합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보십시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아는 장로님 여기 안 오셨는데, 내가 아는 권사님 여기 안 오셨는데, 아마 이 시간쯤 돼가지고 집에서 여러분요, 우리 권사님들 머리 빗지도 않고 그냥 밥 해가지고요, 자기 남편에 주면서, 아, 식사하라고, 식사 왜 안 하냐고. 또 이 그 장로님, 장로님들 뭐 여기 안 오신 분 장로님 이야기합니다요. 그리고 또 가가지고, 아, 전승덕 목사 강의하는데 수양에 참석 안 하신 강, 목사, 장로님들이 그렇다 하더라 하지 마시고, 할렐루야. 아멘 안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가서 분명히 이야기할 텐데, 그 보고 있으면 안 오시면 뭐 하겠어요? 거기 집에서 지금 티비 들어가지고 뉴스 보고, 그 다음 그렇지 않겠습니까? 식사하고. 여기 오셔가지고 목사님들을 통해서 주옥 같은 말씀을 듣게 되고 믿음의 한 단계 업그레이드 성숙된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믿음 안에 나도 복이요 너도 복이요 우리 모두가 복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믿음의 생활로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시간이 얼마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보고, 제가 참 보고 하겠습니다. 아, 마칠 때가 됐는데 벌써요. 십구 분인데 그죠? 하여튼, 하여튼 믿음 안에서 이제 제가요 일 년 동안은 꼼짝 못합니다. 그냥 집에 방콕해야 됩니다. 왜냐하게 되면요, 제가 뜻이 있기 때문에 제가 나오게 되면요, 누가 카메라를 찍어가지고 이제 돌립니다. 아, 전승덕 목사 어디 갔다는. 그러면 저는요, 제 꿈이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다음에 일, 일 년 지난 이후에 내, 내년 구월 지나게 되면 부르면 다시 와가지고 제가 말씀, 뭐 부르지도 않겠죠. 이 말씀 듣고 내가 받겠습니까? 부르지도 않겠지만은 부르시면은 그때 와서 제가 말씀을 증거할 때는 그렇게 하시고, 하여튼 기쁜 마음을 가지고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도요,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요, 성령의 기쁨을 가졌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게 되면 기쁨이 있습니다. 활기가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얼굴에 여러분요, 화기애애함이 있습니다. 이런 성령의 기쁨을 가지고 승리하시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하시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시기를 바라고, 학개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처럼요, 지금부터 복을 주실 것이라고 했는데 그 약속이 오늘 이 시간부터 이루어져가는 우리 모든 귀하신 장로님들, 귀하신 우리 권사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짧은 시간 동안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귀하신 장로님들 교회를 섬기며 수고하면서 힘쓰고 애쓰고 있는데 이 모든 수고와 노고를 주께서 기억해 주옵시고, 우리 장로님들 주의 경전에 올라와 기도할 때마다 우리 장로님들 그 수고를 보시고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권사님들 또 장로님들 수종 들면서 가정의 가사일을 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또 헌신하고 있으니 우리 권사님들의 그 손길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마르다처럼 마르지 않는 축복의 손길의 능력 가질 수 있는 귀한 우리 권사님들을 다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들 가정에 자녀손들이 이 땅에서 복을 받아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증거된 귀한 우리, 우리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가정에 자녀들 되게 해주시고 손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입술 둔하여 온전히 구하지 못한 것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응답해 주심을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